엄청 음식하고 이런 게 비싸다더라고. 아직 뭐 안 들어 전시 같은 것도 하고 그런다더라고.
들어가 볼까?
가보자. 상상플랫폼. 음, 여기 있네. 응?
아니라
아, 이제 맞고 이렇게 갔네. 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나가는구나. 이게 창이 저기 적혀 있네. 오 슬로우 마켓이네. 저 위에. 저 위에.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 토일 하잖아, 지금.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
<laughs> 다 받았는데 뭐.
이게, 어, 이 꽃도 이렇게 다 팔았구나. 옷도 팔고 다 그랬네.
어, 독특한 거 많이 봤다.
아우터, 패딩, 일본 빈티지 뭐 이런데. 몇 시까지 할까? 아, 저기 여섯 시까지 하네, 성아. 딱 여기가 부두 쪽에 땅이 넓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완전히 일 층으로 쫙 이렇게 펼쳐지는 공간이 나오네. 내가 그 일 층에 나는 그 우리 그 광장 있잖아. 그 길 난 이렇게 좀 상시 좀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내가. 그래서 우리 광장 있잖아, 광장.
무슨 남자?
봄, 가을에는 우리 그 스타트파크에 요런, 아, 진짜 이렇게 적혀 있잖아, 성아, 이 앞에.
사무실은 뭐 일 층에 있어?
그 뭐, 그러니까 그런 쪽 업무 공간이 있겠지.
일 층이 사무실인가 보네. 여기 좋네.
인천에 있어 이쪽으로 안 나오면 인천을 못 느껴. 송도에만 있으면 뭐, 어, 그냥, 그냥 신도시.
송도 인천
아, 오피스텔이다. 이십구 층 오피스텔이네.
이거 분양이 되냐?
<laughs> 야,
그냥 여기 그냥 여기 붙어있는 거긴 한데.
여기는 학교인가? 옆에 이거 뭐 공공기관인가? 뭐 학교는 아니네.
학교는 설마 여기를 학교로 붙어있어?
역사인가? 야, 여기에 오피스텔을 지을 생각을 해. 아, 여기까지 오네, 성아. 월미 레일이.
저기 출발했나 보네.
저 뽀로로 파크가 있는가 본데, 월미도에. 저 위에 봐봐. 뽀로로 파크 있다고, 이게.
네, 그 지하철.
저 여기가 잘 되면 그 일본의 그 여우신사나 올라가는 길처럼 그렇게 될 수 있는데, 그지?
잘 되는 것 같은데?
거기는 뭐
사람 많.
경성의상실. 야, 본격적으로 상. <laughs> 하이파이브 하지.
커피가 이거 많이 또 얇아야 맛있는 거 알지?
어, 어, 맞아.
<laughs>
콘, 콘티고가 카페 콘티고. 한중은 한국과 중국의 뭐 그걸 위해서 만든 정원이라는데 줄도 서 있고 뭐 준하, 준하보다 K-뷰티네. 입구가 K-팝, K-뷰티. 이렇게 돼 있네. 여기서부터 나와. 안녕하세요. 뭐 해시태그 맞네. 사람 많네.
뭔 소리지?
이게 그 당시 때 발굴된 그건가 봐. 건축물. 이 터네, 이 터. 아, 인천역이네, 이게. 야, 이게 순간 나갈 때는 마음대로 못 나가게 돼 있다. 강제로 봐야 되게 돼 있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되네. <laughs> 아, 저기 옛날 그거다. <clears throat> 옛날 과자하고. 여기는 뭐, 여기는 뭐지? 개항박물관. 무료 관람. 한번 들어는 가, 들어는 가보자.
인천이 이제 어글로 하는 거야. 인천이 이제 다 있잖아.
어? <laughs> 얼굴이 들어밀었어.
옛날 보통 지금 되게 잘 돼 있는 거 아니야? 그지 않아?
아까, 아, 이거 그건 탕이네, 탕. 원근감 있게. 인천 지점 모형.